자랑하는 것 봐. 안녕.
<laughs>
자랑하는 것 좀 봐요, 스킨.
꼴불견. <laughs>
<laughs>
가만. 디바야 좀만 뒤로.
비열하게 끌어볼까? 아이고, 아, 못 끌었네.
<laughs> 와, 못 끌었네, 뭐야.
오, 돌진 미친 사람아.
뭐야, 뭐야, 뭐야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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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트레 돈다.
와, 매트릭스 케어 미쳤니?
괜찮아. 그 정도는 안 죽어.
와, 케어 진짜 개오려요, 쌤. 감사링.
헤헤.
제가 비열하게 디바를 끌었다! 근데 도망갔네.
나이스. 넘나 비열했다.
<laughs>
<laughs> 비열 그 자체.
비열한 거 좋아. <laughs> 비열하게 싸우고 싶어요. 씨방에 자꾸, 아, 씨방이 아니고 싸방이야.
아, 우리 heal ban. 시방 맞아요.
그래요. <laughs> 너무 욕 같아가지고 맨날 말해놓고 아, 싸방인가.
CCTV 방. <laughs> 트레, 아이고.
어떻게? 다행이다.
근데 어디다 뭘 던졌냐?
왜 나한테 부탁한 거야?
그니까요.
커가지고. 아, 이때 내가 라인을 끌었다면? <laughs>
괜찮아. 그 정도는 안 죽어.
아, 우리 팀 잘한다.
아, 디바야, 너 너무 앞이야.
왜?
디바가 너무 앞이라. 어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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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오, 얘들아, 살려줄래? 손이 있어요. 안 돼! 내 손 캔슬됐어! <laughs>
아, 왜 나한테 그러니? 아, 정말? 아, nice.
쌤, 저 미안해요. 끌었는데 원컷 못 냈어.
Nice, nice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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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살았어, 살았어.
오, 송하나, 안녕?
뭐 하는 거야, 하나야.
<laughs>
아, 나이스. 메르시 저 부캐인데?
저 뒤에.
어, 잠깐만.
넌 내가 지킨다.
아, 우리 메르시 무빙이, 어우. 어, 잠깐만. 나 자.
쌤 자요? 오, 우리 메르시 좋아.
아, 메르시 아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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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착한 친구.
그게 아니에요?
두 개인 것 같아요, 하는 게.
<laughs>
뒤에 트레 있어요. 어, 나이스.
네, 너무 감동, 오, 나이스. 너무 감동적이야. 라인 방벽 신나게 때려보겠습니다.
아, 먹혔다.
아니, 신난다.
<laughs>
아이고. 나이스 자포!
어, 뭐야. 우리 메르시 아픈 소리 났는데?
와, 나 진짜 하는 거 없다.
뭐야, 이거? 아.
왜, 원숭이! 친구 원숭아. 많이 들어왔나?
어, 나이스. 어? 우리 메르시. 우리 메르시 없어요?
아, 내가 너무 빨리 왔나?
아, 뭐야!
와, 미친 라인.
<laughs> 와, 깜짝아.
뭐가 안녕이야, 임마.
<clears throat> 우리 메르시 궁극기.
망치, 오, 망치 캔슬!
나이스.
제 목숨도 캔슬.
아직 내가 필요해.
<laughs> 목숨 캔슬이래.
저 몹쓸 라인이 아까 저 뽕 받았는데 제 뽕공을 <laughs> 캔슬 시켰다고요.
알겠어, 알겠어. 나쁜 놈.
진짜 나쁜 놈, 진짜.
아니, 일로 와야 치료를 해주지, 친구야.
<laughs> 이거 다야?
라인 자요? 막 깨우고 난리 났다. 어, 우리 메르시.
난제도 어쩔 수 없다.
아, 나 위도 왜 줬어?
저 궁 생겼어요.
아! 뭐야? 뭐야? 어, 나이스.
어? 난 왜 쓴 것일까?
아, 우리 메르시. 아, 메르시야, 진짜 고마운데 또 죽을 것 같아. <laughs>
엄살 부리지 마. 다시 교전에 돌입해. 피곤해 보이는데.
아, 왜 이러세요, 정말. 아, 정말!
나이스 전술.
아, 정말, 이 자식이.
홍하나 저거.
어, 힐러 없고.
몇 컷 탔어? 내려. 내려, 내려.
적들한테 시간이 없다. 지금 여기서 막으면 돼.
원숭이를 좀 끌고 싶은데.
나이스. 나이또. 어, 안 돼.
아, 저 끌어서 뭐 하냐, 나.
짧다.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. 메르시 힐러.
뭔가 원숭이 개피 같은데?
아,
아, 진짜 노답이다.
우리 메르시 살려야 돼.
와.
아, 정말. 아우, 정말.
<laughs> 안 돼. 안 돼.
아, 메르시 보다가.
여기서 제가 비빈다면?
비빈다면? <laughs> 우리 돼지 힘내요.
제가 바나나 우유를 먹는다면! 궁을 쓴다면! 매트릭스가 있구나. <laughs>
아, 너무 웃겨.
안 할게요, 나도 라인 해야지.
아, 진짜 웃겨. 아, 진짜 웃겨.
<laughs>
공을 쓴다면?
아, 너무 웃기다. 아니다, 이거 리퍼 각 아닙니까?
아, 인정합니다.
원숭이 제가 오면 때려 죽이겠습니다.
누가 저렇게 아프냐.
괜찮아. 그 정도는 안 죽어.
<laughs> 아, 진짜 궁게이지 오렸네.
<laughs>
원숭이 마침 여기 뛰었군요.
내려, 내려, 내려. 우리,
잠깐만, 저도 또.
마.
아, 못 재운 거 실화?
오, 저 원숭이 진짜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이고.
미친 거 아니야?
왜 썼니, 이거?
아, 진짜 고마워, 메르시야.
나이스! 오, 힐 밴 대박!
아, 나 진짜 잠을 못 재워, 왜.
아샤. 와, 힐 밴 대박.
나이스.
와.
아,
<laughs> 이걸 아나님이?
어, 나이스. 아, 진짜 메르시 고마워.
나도 킬 좀 하고 싶어.
다음 뽕은 쌤 거다.
<laughs> 저도. 아니, 아니, 아니. 어우, 트레 진짜 싫어.
아, 시트레 무빙 무엇? 어, 우리.
감사합니다, 리.
아씨, 겁나 아파. 나 그거야.
아, 에임 진짜 썩었네.
아, 저 개핀디. 아씨. 아이고.
아! 혹시 내가 밀었나?
아, 나 오늘 수면 왜 이러니? 우리 메르시. 메르시 나 버리고 간 거야?
아니, 우리 메르시 미안해.
<laughs> 메르시 나 버리고 간 거야?
난 글렀어, 난 글렀어, 난 글렀어.
잘한다. 우리 쌤 잘한다.
<laughs>
<laughs>
궁극기가 준비됐어요. 치료 중이에요.
쌤님 갑시다.
어우, 궁을 한번 써볼걸.
야, 안 비벼, 얘들아?
아, 안 비비는구나.
아, 어, 잘 자.
트레 하면 궁은 진짜 잘 차겠다.
아, 힐 했는데, 까비. 그래도 우리 디바 착하다. 멜시를 살필 줄 알고. 채요, 자자자자자자자자자.
오, 대박!
쌤 일로와?
네. 감사합니다. 와, 진짜 원숭이 진짜 와. 얘들아, 나 궁 쓰게 해줘.
<laughs>
아, 저 멋진 2층에서 내려오는 낙궁을 한번 노려보겠습니다.
아, 멋있습니다. 우리 팀 예.
리얼하게.
어, 나이스 2층.
매트릭스 좀 그런데? <laughs> 아씨, 발람씨.
<laughs>
아씨. 아, 죄송해요. 제가 메카도 안 터뜨리고.
아닙니다. 제가 너무 빨리 줬어요. 제가 너무 빨리 드렸다.
자식, 자식, 자식 터져라. 와, 힐 밴 대박.
나이스. 오른쪽 송하나.
저 처음으로 킬한 듯? 오, 나이스.
오, 힐 밴 대박.
오, 우리 쌤. 아, 잠깐만, 쌤. 나 총갈.
네, 저 위험하면 그거 망령화 쓸게요.
네. 아, 나 에임이 너무 아파, 지금.
아니요? 너무 정확한데?
<laughs> 나이스.
디바 한 번만 터트리게 해주세요. 와, 감사합니다. 와, 진짜 개피였는데.
이거 개피. 나이스.
나이스!
야, 너 나와봐. 우리 리퍼 힐 주게. 어!
아!
Oh my god.
<laughs> 나야?
Oh my god. 아! 채웠는데.
나이스, 와. 아, 매트릭스 때문에 무서워요.
쌤 좀 버틸 수 있어요?
네.
메카 깨고, 메카 깨고, 나이스.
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갑시다.
오, 원숭이 미친, 이게 저거.
원숭이 화났어? 집에 가.
네. <laughs>
원숭이 집에 가.
와, 저거 진짜 피해.
응, 아니야.
와, 대박.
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
아호호.
네, 너무 감사. <clears throat> 아, 귀여워, 씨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아, 매요.
뭐지, 훈훈해. <laughs> 넘나 훈훈하다. <laughs>
아, 쌤 자추해야 되는데.